교통의 편의성을 더해주고 도시의 외관까지 살려주는 교량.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겠죠. 교량, 건축, 플랜트 등 안전과 직결된 건축물에 촘촘한 기술력으로 안전을 더해주는 기업이 있습니다.
건물이라든지 교량이라든지 발전소 이런 데에 진동을 제어하고 지진력이 왔을 때 그런 것들을 감소시켜주면서 그런 장비들을 보호하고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장비를 만들고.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제품을 개발 생산하며 과감한 투자로 그 영역을 끊임없이 넓혀가는 기업.
배관이 있는 공장에는 어, 연결재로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배관 연결재 아이템에 있어서는 어, 대한민국 넘버원이라고 저는 어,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남들보다 앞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예, 크게는 배견을 저감해주는 설비가 있고, 또 미세먼지를 처리하는 그 설비가 있고, 또 유해가스를 처리하는 설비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일자리 으뜸 기업으로 선정될 만큼 국내에서 탄탄히 자리 잡은 건 물론 세계 삼십여 개국에 제품을 공급하며 살기 좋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오늘의 기업을 만나봅니다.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기업 설립 후 멈추지 않는 혁신으로 플랜트 사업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이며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주요 생산품으로는 배관의 자중, 우체, 파이프에 부착된 모든 부착물 및 보온재 등을 지지하는 배관지지대, 원통 내 스프링을 압축시켜 놓은 구조로 배관의 자중 방향의 변이에 따라 지지 하중이 변하는 가변형 스프링행거, 열에 의한 배관의 자중 방향의 변이가 큰 곳에 주로 사용되는 고정형 스프링행거 등이 있습니다. 특히 고정형 스프링행거 같은 경우 국내 생산 제품 중 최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아, 이 제품은 파이프 플랜트 사업부의 콘스탄트 스프링 행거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저희 회사가 유일하게 최대 사이즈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대 하중은 사십 톤까지 버틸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일체형 탄성 받침, 포트 받침, 분리형 spherical 받침 등의 내진 제품부터 마찰 진자형 면진 받침, 납 면진 받침, 에너지 분산 받침 등의 면진 제품, 그리고 교량용 신축 이음 장치 등 건설 사업 분야에서도 다양한 제품을 생산 중입니다.
이 제품은 교량용 면진 장치입니다. 어, 현재 국내 특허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지진이 발생했을 때 교량의 지-, 진동이 오는 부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의 방화포를 씌운 이유는, 어, 교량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교량 하부에 교량 제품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 부분에 특허를 내, 특허를 내서 화재를 예방하는 장치입니다.
진동 피해 최소화, 화재 발생 예방 등 일상 속 위험 요소들을 낮춰주는 장치들을 꾸준히 개발하는 기업. 효율적인 생산을 위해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무엇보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새로운 기술을 이끌어내며 혁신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좀 특화되어 있는 분야가 좀 있습니다. 지진, 진동 이런 부분에 좀 특화가 되어 있고요. 특히 지진에 좀 많이 특화가 되어 있는 회사이고요. 건물이라든지 교량이라든지 플랜트 시설물, 그러니까 발전소 이런 데에 진동을 제어하고 지진력이 왔을 때 그런 것들을 감소시켜 주면서 그런 장비들을 보호하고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장비를 만들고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건설 사업 부문의 대표 제품인 토목교량용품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두 도맡아 진행하며 전문 기술 노하우를 축적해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교량 부분 같은 경우는 인천대교, 광안리에 있는 광안대교도 다 저희의 면진 시스템이 되어 있고, 특히 해외 프로젝트 중에 쿠웨이트 코즈웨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즈웨이, 쿠웨이트 만을 가로지르는 해상교량인데, 해상교량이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거기에 저희 제품이 전량 저희가 이제 컨소시엄을 맺어서 제품을 납품을 했습니다.
특유의 면진 기술을 보유하고 국내는 물론 해외 거대 교량 공사도 진행하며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면진 기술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기업의 연구소 건물 역시 면진 기술로 탄생된 건물이며 국내 최초의 면진 건물이기도 합니다.
이 건설 제품 같은 경우는 특히 좀 많은 업체들이 좀 생기긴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구소를 초창기부터 운영을 해왔고 저희만의 독자 기술을 가지고 있, 있고 또 저희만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특화된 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교량 받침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교량을 보시면 그러니까 교량 다리가 이렇게 서 있겠죠. 그 위에 이제 상판이 얹어지게 됩니다. 이 상판들도 교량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진동이라든지 풍력에 의해서 이 상판이 항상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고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저희가 원하는 지진력이 왔을 때 이 상판이 붕괴되거나 부서지거나 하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지진이나 바람에 의해 발생하는 하중에 대해 안정성을 높여주는 면진 설계로 주목받으며 독보적인 면진 전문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많이 이런 면진 건물에 적용되는 게 데이터 센터들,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그 데이터가 되게 중요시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면진을 하고 있고, 그 면진하는 데에서는 저희 회사가 거의 유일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그나마 지진에 조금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근래에 들어서는 지진에 일 년에 최소 오십 건 이상씩 발생을 하고 있고, 경주 지진과 포항 지진 때처럼 저희도 인명과 재산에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피해가 없도록, 그러니까 저희가 살면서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분야에 좀 연구개발 그리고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도 필요한 곳에 뭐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중 지지 및 지진 격리 기능을 가진 적층 고무 받침과 에너지 흡수 기능을 가진 납심을 일체화시킨 납면진 받침은 에너지 소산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높은 에너지 소산 능력을 요구하는 경우에 적합한 장치인데요. 이러한 납면진 받침을 테스트하는 납면진 받침 시험기는 이십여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장비로 국내 유일의 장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 시험은 당사에서 개발 양산하는 건축용 그 엘아이비 면진 제품이고, 지진 발생 시 건물 또는 교량의 안전을 확보하고 제품의 성능 및 신뢰성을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지금 설계에서부터 그 제원이 나와 있는 사양대로 이 시험 결과값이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안전과 직결된 사항인 만큼 생산 설비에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촘촘한 제품 검증으로 신뢰를 더해갑니다.
건설 사업 분야뿐 아니라 플랜트 사업 분야에서도 배관 지지물 사업을 영위하며 국내외 발전소 및 세계 유수의 플랜트 배관 라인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네, 이 제품은 파이프 크로스오버라는 제품입니다. 인터쿨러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고온으로 발생하는 제너레이터에서 나오는 고열을 이송하는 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관은 사람으로 말하면 혈관을 지나가는 피가 흘러가는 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발전소에는 그 많은 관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진동을 잡아주고 또 그 진동을 버텨주는 장비들이 저희 회사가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회사만이 제작을 하고 있고요. 또 온도가 밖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그 온도를 외부로 노출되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배관 지지물이란 배관계의 안전성을 유지시켜주는 장치로 배관의 자중, 열 팽창에 의한 변형, 유체의 진동, 지진과 기타 외부 충격 등으로부터 배관계를 지지하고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배관이 있는 공장에는 어, 연결재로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배관 연결재 아이템에 있어서는 어, 대한민국 넘버원이라고 저는 어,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플랜트 설비에서 배관계는 인체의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촘촘하고 체계적인 설계가 필요한데요. 이곳 기업에서는 설비 제조뿐 아니라 설계까지 도맡아 진행하며 제품의 완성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집니다.
저희 이제 배관 지지물이 배관이 이제 허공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 그 배관이 잘 설치가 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제품인데, 배관 운전 중에 일어날 수 있는 각종 변이량을 어, 이 배관 지지물 제품을 통해서 예, 안전하게 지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차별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최근 들어 이제 고객사의 그 요구사항에 맞춰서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 관련된 설계 관련된 소프트웨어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다른 그 경쟁사들에 대비해서 어, 좀 더 앞선 설계 관련된 툴을 개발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혁신 설계로 자체 개발한 툴을 운영 중인데요. 경쟁사들보다 앞서가기 위한 전투적인 노력으로 제품 개발 그리고 설계부터 완성까지 모든 공정에 심혈을 기울입니다.
우수한 인재를 통해서 어, 설계를 마치고 그거를 현장, 공장이 있어서 각 공정별로 저희가 모든 절단, 사상, 어, 도장, 어, 열처리, 어, 용접 이런 어, 모든 과정을 저희 사내에서 다 진행 가능합니다.
지금의 탄탄한 경영을 이어가기까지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특히 대표이사의 잦은 교체로 어수선했던 기업의 분위기를 안정적으로 잡아간 건 삼십여 년 건설교통 분야에서 실무와 이론을 두루 경험한 허재정 대표가 취임하면서부터인데요.
제가 처음에 이천십구 년에 왔을 때 대부분이 패기가 부족하고 뭐랄까 이 의욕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수차례에 걸쳐서 이 주인이 바뀌었고 잦은 대표이사의 교체가 원인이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임 후에 직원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서 이 소통을 강조를 했고, 가장 먼저 회사의 비전과 그 다음에 핵심 가치 실천 규범을 만들어서 우리 직원들에게 정신적인 목표랄까 그런 비전을 제시하고 함께 실천 행동하는 그런 활동을 꾸준하게 해왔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근무 환경에도 깊은 관심을 갖고 개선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희 회사 직원들이 어, 보다 나은 회사 생활을 하기 위해 그것을 지원해주고, 어, 그리고 회사의 어, 노무적이나 어, 인사적인 전략을 수립해가지고 어, 회사가 점점 커질 수 있도록 하는 예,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직원 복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주시고 뭐 직원 체육대회나 바자회 등 많은 친목을 위한 자리도 마련해 주셔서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허재정 대표가 기업에 이토록 깊은 애정을 갖게 된 건 삼십 년 전 회장님과의 특별한 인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 저희 회사 회장님과는 어, 제가 삼십 년 지기인데, 삼십 년 전 제가 대기업에서 근무할 당시 우리 회장님께서는 아주 작은 중소기업의 영업사원으로 어, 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인연이 되어서 제가 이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 삼십 년 전에 저희 회장께서는 비록 작은 회사의 영업사원이었지만 저에게 만약에 자기가 회사를 차리게 되면은 꼭 나와 함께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계속해서 얘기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현실이 된 겁니다.
이젠 시대적 상황에 따라 환경사업에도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죠. 이곳 기업도 적극적인 시도로 환경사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많은 공장에서 내뿜는 흰색 연기에는 유독성 가스와 미세먼지가 섞여 있는데, 강화된 미세먼지 특별법으로 이미 유류 및 고체연료 사용 보일러 대상 집진장치 장착이 의무화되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엘엔지, 엘피지 보일러도 집진 설비 의무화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기업에서는 환경사업부를 두고 환경사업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민원들이, 어, 국민들이 어, 먼지나 그 다음에 유해가스, 그 다음에 악취, 여러 가지 그 위험 요소들이 많은데, 그거를 저희 환경설비를 통해서 그걸 처리하고 또 포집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저희는 지금 시대가 뭐 탄소 중립이나 뭐 여러 가지 환경 규제에 대한 부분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저희 그 경험과 또 기반을 토대로 환경사업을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크게는 배견을 저감해주는 설비가 있고, 또 미세먼지를 처리하는 그 설비가 있고, 또 유해가스를 처리하는 설비가 있습니다.
다양한 대기 환경 사업을 추진 중인 이곳 기업에서는 미세먼지 집진 장치, 유해가스 저감 장치, 복합 악취 저감 장치, 배견 저감 장치, 안개 피해 방지 장치 등을 생산 중입니다.
예, 본 설비는 공장 내에 발생되는, 어, 배견 내에 에, 많은 오염물을 처리하는, 어, 배견 저감 설비로서, 어, 이 배견 장치는 또 다른 에너지는 필요 없고 단순히 공기와 혼합돼서 냉각시켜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어, 실제로 이 환경사업이라는 거는 어, 무궁무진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화두가 된 이에스지 가치경영이라는 어, 말도 있지만 어, 실제로 어, 대한민국이 아직까지 선진국에 비해서는 환경에 대한 의식이 비교적 어, 낮은 편이고, 또 실제로 제가 여러 공장을 다녀봤을 때 그 환경오염에 대한 음, 이 실태는 실제로 어, 심각하다는 것을 어, 저희는 직접 확인을 했죠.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은 이 저렴한 가격에 우리 기계를 설치해서 중소기업에도 이런 어, 환경오염에 대한 그런 이 인식을 높여주고 경쟁력을 가져가는데 우리 환경 제품이 크게 기여했으면 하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사업 다각화를 하는 아이템 중에서 저희가 선택을 한 게 된 겁니다.
환경과 안전 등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는 기업. 기업의 핵심 기술을 통해 사회 안전을 높이고 미래의 환경을 살릴 수 있다는 것에 온 임직원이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술 개발하면서 지금 기존에 있던 제품도 성능 개선도 하고 완전히 새로운 제품도 만들고 그런 쪽에 지금 전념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전념하는 이 기술들이 결국은 우리의 안전에 대해서 저희가 방어를 하고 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생각들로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하면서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쪽으로 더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사는 동종업계에서는 대한민국 일 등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벗어나서 세계 일 등으로 가는 것을 제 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규모로는 저희 회사도 이 상당히 큰 축에 속합니다만은 아직까지 환경 관련된 제품은 이제 막 시작을 했기 때문에 환경 관련된 산업은 저는 규모가 지금의 우리 회사보다 몇 배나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품질적으로 이 우선을 해서 저희 대한민국을 청정지구로 만드는 꿈을 꼭 실현하고자 합니다.
산업 건설 현장의 혁신 리더로, 시대를 앞서가는 기술 개발로 모두가 안전하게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만들어가는 기업. 플랜트와 환경, 건설 제조 산업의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서 안전한 미래를 설계하며 세계 일류 기업으로 도약하길 응원합니다.